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미용사 일반 기출 예상문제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다음 법정 감염병 중 제이 급 감염병이 아닌 것은? 정답은 황열이 아닙니다. 황열은 제삼 급 감염병입니다. 문제 이 번. 성인의 경우 피부가 차지하는 비중은 체중의 약 몇 퍼센트 정도인가? 정답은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입니다. 문제 삼 번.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났을 시의 처리 방법 중 틀린 것은? 정답은 가려운 부위를 가볍게 긁는다가 틀렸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났을 때에는 가렵더라도 참고 견디거나 차가운 얼음찜질을 해서 피부를 진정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문제 사 번. 오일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동물성 오일은 피부 흡수가 빠르나 부패하기 쉽다입니다. 문제 오 번. 세균성 식중독이 소화기계 감염병과 다른 점은? 정답은 연쇄전파에 의한 이 차 감염이 드물다입니다. 그 외 세균성 식중독의 특징으로는 잠복기가 아주 짧다. 다량의 균이 발생한다. 면역성이 없다. 등이 있습니다. 문제 칠 번. 유기합성 염모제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정답은 제이액은 과산화수소로서 멜라닌 색소의 파괴와 산화염료를 산화시켜 발색시킨다입니다. 문제 팔 번. 가발 손질법 중 옳은 것은? 정답은 두 발이 빠지지 않도록 차분하게 두 발 끝에서 모근 쪽으로 향해 서서히 빗질을 해간다입니다. 문제 구 번. 다음 중 일반적으로 건강한 모발의 상태는? 정답은 단백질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분 십에서 십오 퍼센트, 피에이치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입니다. 문제 십 번. 커트용 가위 선택 시의 유의사항 중 틀린 것은? 답은 날이 두껍고 양다리가 강한 것이 좋다가 틀렸습니다. 커트용 가위는 날이 얇고 양다리가 강한 것이 좋습니다. 문제 십일 번. 화장품법상 화장품 정의와 관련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인체를 청결히 하고 미화하여 매력을 더하고 용모를 밝게 변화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물품입니다. 문제 십이 번. 퍼머넌트 시술 시 비닐캡의 사용 목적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답은 제이액의 고정력 강화가 먼 답입니다. 비닐캡은 일액의 도포 시 씌우는 것으로 이액과는 거리가 멉니다. 문제 십삼 번. 체조직 구성 영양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지방이 분해되면 지방산이 되는데 이중 불포화 지방산은 인체 구성 성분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므로 필수 지방산이라고도 한다입니다. 문제 십사 번. 보균자는 감염병 관리상 어려운 대상이다. 그 이유와 관계가 가장 먼 것은? 답은 치료가 되지 않으므로 가, 먼 답입니다. 보균자가 감염병 관리가 어려운 이유로는 활동 범위가 넓거나 격리가 어렵거나 색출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문제 십오 번. 핑거 웨이브의 주요 삼 대 요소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은 crest입니다. 웨이브의 삼 대 요소에는 crest, ridge, trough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미용사 일반 기출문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기출문제는 에듀채널에서 확인하세요. 감사합니다.